MDA 버전 팔 점 칠 점 삼의 새로운 기능에 대한 프레젠테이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Matthias Gekeler이고 ETAS사의 MDA 제품 관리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새로운 기능과 개선 사항에 대해 보여드리겠습니다. 동영상 아래 설명에서 해당 점프 마크를 찾을 수 있습니다. 먼저 새로운 히스토그램 도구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실로스코프에서는 시간에 따른 신호 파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Statistics 테이블을 통해 최소값과 최대값 등의 기본적인 통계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새로 도입된 히스토그램 도구는 신호 샘플들의 분포를 더 심도 있게 분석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기능은 시간 slider bar에 정의된 시간 범위 내의 모든 샘플을 분류합니다. 또한 히스토그램은 화살표 버튼을 통해 엠디에이의 다른 도구들과 연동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오실로스코프에서 특정 시간 구간을 정의하면 해당 구간에 대한 히스토그램 데이터가 자동으로 갱신됩니다. 시간 범위가 변경되면 마우스를 놓는 즉시 업데이트가 이루어집니다. 현재 사용 중인 예제 신호는 일 밀리세컨드 시간 raster로 기록되었으며 총 약 오백만 개의 샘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 재분류 작업은 매우 빠르게 처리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예제는 더 복잡한 신호입니다. 이 신호는 백 microsecond 시간 raster로 기록되어 있으며 히스토그램 영역에 drag and drop하여 쉽게 기존 신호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 이 신호는 약 오천만 개의 샘플을 포함하고 있음에도 개인적으로 결과가 표시될 때까지 소요되는 시간은 적절하다고 생각됩니다. 새로운 신호의 값 분포가 기존에 정의된 히스토그램 구간과 일치하지 않을 경우 색상으로 표시된 히스토그램 막대가 나타납니다. 이는 일부 샘플이 정의된 전체 구간을 벗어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Statistics 테이블에서 확인한 최소값과 최대값을 기준으로 히스토그램 속성을 적절히 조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 가능한 속성에는 버킷 수, 각 구간의 크기, 그리고 첫 번째 버킷의 중심값이 포함됩니다. 모든 샘플이 정의된 버킷 내에 포함되면 이상값을 나타내는 색상 버킷은 자동으로 사라집니다. 다음 주제는 통계 도구에 대한 개선 사항입니다.
여러 개의 새로운 column이 추가되어 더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표시 및 숨기기 아이콘을 통해 원하는 항목을 선택해 표시할 수 있습니다. 새롭게 업데이트된 column 중에 각 신호에 대해 이씨유 메타 정보를 표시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목록에서 변경사항은 도구에 즉시 반영됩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 새로운 통계 항목으로 중앙값 계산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중앙값은 전체 샘플을 동일한 수의 두 그룹으로 나눈 값으로 평균값과 달리 극단적으로 작거나 큰 샘플 값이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따라서 상황에 따라 더욱 의미 있는 지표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두 개의 column이 도입되었으며 이 column들은 각각 최소값과 최대값을 로우 데이터의 십진수 형태로 표시합니다. 해당 기능은 목록 형태로 구성된 신호를 지원합니다. 목록 형태로 구성된 신호의 경우 변환 공식에 따라 정의된 텍스트가 존재합니다. 최소값 및 최대값 column에 대해 이 텍스트가 표시되며 이에 상응하는 십진수 값을 별도 column에서 함께 제공함으로써 명확한 해석이 가능합니다. 신호의 통계값 계산은 기본적으로 샘플의 십진수 값을 기반으로 수행합니다. 일반 수치 신호의 경우 단위가 적용된 물리적 값이 통계로 표시됩니다. 표시된 모든 통계 데이터는 도구의 시간 슬라이더 바에서 정의된 시간 구간 내 모든 샘플을 포함합니다. 다른 도구들과의 동기화도 지원됩니다. 따라서 오실로스코프에서 특정 시간 범위로 확대하면 통계 도구의 데이터도 자동으로 해당 시간 범위에 맞춰 갱신됩니다. 마지막으로 표시된 통계 데이터를 다른 애플리케이션에서 재사용하고자 할 경우 이를 위해 원하는 column을 선택한 다음 context 메뉴에서 Copy Contents 항목을 선택하면 데이터가 윈도우 클립보드에 저장되며 원하는 위치에 붙여 넣을 수 있습니다. 복사된 내용에는 column header와 현재 표시 중인 열의 모든 데이터가 포함됩니다. 이를 통해 목록 형태로 구성된 신호의 최소 및 최대값뿐만 아니라 다른 통계 항목값도 동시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주제는 ASCII 기반 측정 파일 지원에 대한 개선 사항입니다. 엠디에이는 이천십팔 년부터 사용자가 직접 정의한 ASCII 기반 측정 파일 포맷을 사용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방식의 장점은 사용자가 특정 포맷을 한 번만 정의해두면 이후에는 별도의 가져오기 절차 없이 해당 파일들을 엠디에이에 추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측정 데이터를 사용자가 정의한 포맷으로 내보내는 기능도 지원됩니다. 정의된 파일 포맷은 명령줄 도구인 엠디에프 컨버트 점 이엑스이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관련 아이엔아이 파일을 정의하는 방법은 MDA 설치 시 함께 제공되는 Example ASCII Format 아이엔아이 파일에 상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기존에는 아이엔아이 파일 하나당 하나의 파일 구조만 정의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동일한 파일 확장자에 대해 서로 다른 구조를 가진 여러 형태를 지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를 설명하기 위해 서로 다른 구조를 가진 씨에스브이 예제 파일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파일들은 동일한 신호와 데이터를 포함하지만 구조적으로 다음과 같은 차이를 갖습니다. 첫 번째 형태에서는 신호 이름만 포함된 구조입니다. 이 형태를 정의할 때 시간 채널의 이름도 함께 포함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형태는 다른 시간 채널의 이름과 신호 단위 정보가 포함된 구조입니다. 세 번째 형태는 장치 정보가 포함된 구조입니다. 마지막 형태는 신호 이름, 장치, 단위 정보가 한 줄에 결합된 구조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구조를 지원하기 위해 새로운 아이엔아이 파일을 생성해야 하며 MDA 설치와 함께 제공되는 예제 파일에는 여러 형태들을 하나의 아이엔아이 파일 내에 결합하는 방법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각 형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설정 옵션은 개별 아이엔아이 파일과 동일합니다. 이 예제 파일을 바탕으로 생성한 multi 씨에스브이 아이엔아이 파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Multi 씨에스브이 아이엔아이 파일을 구성할 때 중요한 점은 반드시 common 섹션이 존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영역에는 아래 정의될 모든 형태에 공통 적용되는 설정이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common 섹션에는 파일 확장자가 반드시 명시되어야 하며 씨에스브이 파일이기 때문에 모든 형태에 공통된 구분자는 쉼표입니다. Common 섹션 아래에는 각 씨에스브이에서 개별로 정의된 영역들이 나열됩니다. 이때 각 영역들은 순차적으로 적용되므로 가장 구체적인 변형을 아이엔아이 파일 상단에, 보다 일반적인 정의는 그 이후에 위치시켜야 합니다. 다른 구조에 필요한 정보와 일치하면 입력한 조건이 사용되고 이후에 입력되는 정보들은 무시됩니다. 유일하게 출력되는 시간 채널명만으로 파일의 형태를 구분하기는 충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각 형태의 영역에는 식별하기 쉬운 이름을 반드시 지정해야 하며 이 이름들은 MDA 사용자 인터페이스에서 표시됩니다. 아이엔아이 파일은 반드시 ASCII 설정 폴더의 하위 폴더에 저장해야 합니다. Example 폴더에 위치한 파일은 무시됩니다.
아이엔아이 파일을 추가하거나 수정한 후에는 반드시 엠디에이를 재시작해야 변경 내용이 반영됩니다. 그 후부터는 새로 정의한 파일 포맷으로 측정 파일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신호 이름만 포함된 구조인 첫 번째 예제 파일을 불러오면 신호들이 정확히 인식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테이블 도구에서 시간 채널도 정확히 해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 초부터 시작하며 다음 timestamp는 씨에스브이 파일에 명시된 대로 정확히 영 점 영오삼 초입니다. 씨에스브이 파일에 있는 내용과 일치합니다. 나머지 예제 파일들도 불러와 아이엔아이에 정의한 내용이 올바르게 적용되는지 확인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모든 파일에서 시간 정보와 신호값이 일관되며 파일마다 포함된 메타 정보 수준에 따라 엠디에이가 예상한 방식대로 처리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일 이 번에는 단위 정보, 파일 삼 번과 사 번에서는 장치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 경우 아이엔아이 파일 안의 정의 순서를 조정하는 것이 해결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정의된 포맷은 측정 데이터를 엠디에이에서 내보낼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엔아이 파일에 정의된 이름은 파일 포맷 선택 드롭다운 메뉴의 새로운 항목으로 표시되어 사용자가 원하는 구조로 데이터를 내보낼 수 있습니다. 다음 주제는 CAN bus trace 파일 지원에 대한 개선 사항입니다. 기존에도 엠디에이에서는 비엘에프 및 ASCII 형식의 CAN bus trace 파일을 불러올 수 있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MDF 파일 형식 또한 지원되며 다른 CAN bus trace 포맷과 마찬가지로 MDF 파일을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CAN bus trace 파일을 해석하려면 설명 파일을 지정해야 하며 추가로 CAN bus 아이디 또는 CAN node를 지정해야 합니다. 이 두 요소의 조합은 에이에프에프 파일 항목으로 구성되어 파일 탐색기에서 참조 항목으로 나타납니다. 기본적인 CAN trace 신호들은 변수 탐색기에 자동으로 나열되고 테이블 도구를 통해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된 설명 파일이 올바르게 정의되어 있다면 trace 데이터로부터 해석된 신호들도 표시됩니다. 이 동작 방식은 다른 CAN trace 포맷과 동일합니다. 그러나 MDF 파일의 경우에는 주의해야 할 두 가지 특수한 상황이 존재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MDF 파일은 측정 파일 추가 아이콘을 통해 로드됩니다. 이 방식으로 불러올 경우 MDF 내부에 포함된 신호들만 변수 탐색기에 나타납니다.
현재까지는 엠디에이에서 측정 파일로 불러온 엠디에프와 CAN 설명 파일을 결합해 해석하는 기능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즉, 기본적인 CAN 신호는 표시되지만 해석된 신호는 제공되지 않습니다. 또 다른 경우에 일부 특수 MDF 파일에는 이미 해석된 CAN 신호가 포함되어 있다면 사용자는 별도의 설명 파일 없이 해석된 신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파일은 해당 MDF 파일을 기록한 애플리케이션에 따라 구성 여부가 달라집니다. 다음 주제는 calibration 데이터 교환 파일의 파라미터 지원 확장에 대한 개선 사항입니다. CDF 형식의 calibration 데이터 교환 파일은 value, curve, map과 같은 파라미터에 대한 calibration 데이터를 포함합니다. 지금까지는 테이블 도구를 통해 커브나 map 파라미터를 계산된 신호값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보여드릴 예제에서는 CDF 파일의 value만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단순히 상수값을 의미합니다. CDF 파일은 항상 데이터 값만 포함하며 raster 또는 timestamp 정보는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데이터를 테이블 도구에 할당하는 경우 가상 timestamp가 생성되어 함께 표시됩니다. 이 timestamp는 테이블의 첫 번째 항목으로 고정 표시되며 그 값은 할당된 측정 파일의 시작 시간과 필요시 적용된 시간 오프셋에 따라 결정됩니다. CDF 파일의 value 파라미터는 오실로스코프에도 할당 가능하며 이를 통해 측정 신호와 비교하기 위한 기준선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신호를 동일한 축에 배치하면 스크롤이나 줌 조작 시 함께 움직입니다. 상수 값은 timestamp가 없기 때문에 화면에 표시된 전체 구간에 걸쳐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또한 value 파라미터는 계산 신호에서 상수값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예를 들어 측정 신호가 이 상수값을 초과하는 시점을 식별하는 계산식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유의해야 할 특수 상황이 있습니다. 측정 신호 없이 CDF 파일의 value 파라미터만 사용한 경우 엠디에이에서는 자동으로 유효한 계산 신호가 생성되지 않으며 이로 인해 에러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Tooltip에는 문제 해결을 위한 안내가 표시되며 계산 결과 출력을 위한 고정 raster를 지정하면 이후부터는 계산 신호 생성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주제는 배터리 도구에 대한 개선 사항입니다.
배터리 시스템의 셀 전압이 밀리볼트 단위로 기록된 경우 사용자가 불균형 값도 동일한 단위로 확인할 수 있도록 개선했습니다. 이러한 설정은 도구의 속성 메뉴에서 직접 변경할 수 있습니다. 속성 항목에서는 입력 신호의 단위뿐만 아니라 불균형 값을 출력할 단위까지 정의할 수 있습니다. 불균형 값을 일관성 있게 계산하기 위해서는 단위 간의 변환 관계도 자동으로 고려되며 설정 변경 시 도구에 즉시 반영됩니다. 또한 사용자가 변경한 설정은 이후 생성되는 모든 배터리 도구의 기본값으로 적용됩니다. 모든 배터리 도구는 한 시점의 데이터만 시각화할 수 있기 때문에 동기화 기능이 중요합니다. 이 기능을 통해 오실로스코프에서 커서를 관련 시점으로 이동시킬 수 있으며 선택된 시점에 대해 배터리 도구의 view가 바로 업데이트됩니다. 따라서 배터리 히스토그램에서의 새로운 신호 분포와 그래프 도구에서의 불균형값 변화를 동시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도구들은 배터리 전압뿐만 아니라 다양한 신호에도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온도 신호에 대한 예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입력 신호의 단위는 섭씨, 불균형 단위는 켈빈으로 설정했습니다. 두 단위 간 일 대일 변환계수로 설정했습니다. 또한 도구의 요약 영역에 표시되는 정보를 직접 조정할 수 있습니다. 어떤 항목을 표시할지 또는 숨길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 가능한 항목으로는 표시될 이름을 정의하고 각 항목별로 출력될 숫자의 자릿수 설정이 가능합니다. MDA 버전 팔 점 칠 점 삼에서 수행된 모든 변경 사항에 대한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사용자 매뉴얼을 참조해 주십시오. ETAS 홈페이지에서 직접 MDA 버전 팔에 관련된 추가 정보 자료를 찾을 수 있습니다. MDA 버전 팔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